동혁이 호그한대요.
<laughs>
<laughs> 동혁이 호그한대. 둘 다 롱 레인지 싸움 하시는 거 하려고 하시는 거 같아.
헤헤.
<clears throat>
힐러 뭐 하세요?
나 긴장,
저 힐러 다 해요.
아니 님 말고요.
나 가슴 두근두근해요, 지금.
너무하다. 진짜 서운해요.
완전 긴장돼.
아, 메르시.
전 이미 서운해요.
페어.
메르시.
레킹볼 하시나요? 포코님?
저 상관없어요.
아,
윈스턴은 YRYD가 더 잘해요.
아 근데 이게 제가
포코포코 어디 갔어?
딜러라서.
그 그린폴리님이랑 YRD님을 딜러로 정하고 저랑 포코포코님 탱커로
네.
아,
정하거든요.
아, 굳이 왜.
저 아무거나 상관없는데?
네, 하시고 싶은 거 그럼 볼이랑 뭐 윈스턴을 할까요 그냥?
아, 좋아요.
<laughs>
여기에 겐지 위도우나 뭐 맥크리 해도 오케이.
아, 저기 위도우 분명히 나올 텐데.
위도우 애쉬, 저 원희 저 친구 애쉬, 아,
제가 너만 믿을게.
내가 갈게.
뭐 나왔어?
잘하시잖아요.
정원이 애쉬
무는 걸
애쉬 나왔다, 애쉬 위도우, 애쉬 위도우다, 애쉬 위도우.
아니면은 맥크리 나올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맥미도 나올 것 같은데?
화이팅.
이거 위도우 잘 물어줘야 될 것 같아.
네, 애쉬 위도우 나왔어요, 상대. 시그마 호그에.
<laughs> 옆
어우, 야, 깜짝이야.
<laughs> 메르시 야타다. 와우, 아파라. 감사합니다.
헤드 맞았어요 저.
안 보여요.
오른쪽 호그 시그마 오른쪽.
위도 위치 어디에요?
잠깐만요.
엄마.
위도우 왼쪽?
아이고 안 보여.
우리 메르시 끌렸다.
저 털림.
위도한테 재호가.
위도우 개피, 위도우 개피야.
위도 못 잡았다.
아, 호그!
음.
이거 제가 너무
아, 저 이거 시그마로 일단 제가 버틸게요 이거. 안 되겠다.
호그 발소리나!
좋아. 맥크리 들었구나.
이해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다.
집중, 집중.
오른쪽에 맥크리 소리 나는데?
위도 눌러놨어요?
위도우 훅?
그래 빠졌어요.
위도우 튕겼어요?
어이구, 나도 목숨 빠졌다.
저 보조화 풀린 다음에 왼쪽 밀어볼게요.
위도 때문에 나갈 수가 없네.
방벽 없어요. 저희 방벽 없어요.
잠시만요.
아이고, 우리 지금 리셋이 안 된 것
오우, 야.
아 너무 다 따로 잘린다
같아. 예, 예.
아, 오케이.
지금.
들어가지고.
어떻게,
아나인 한번.
위도 너무 안 죽네.
왼쪽 호그 소리 나네요.
왼쪽부터 밀어볼까요, 그럼?
예, 오케이 오케이. 좁은 데로 가서 밀자 이거.
호그부터.
호그 그래 빠졌어요?
저희 시그마 케어 좀요. 오케이.
나 뽕 있어. 못 재웠어요.
호그 반피, 호그 반피, 호그 반피예요.
오 쉣.
아이고. 뺐다 갈게요.
재호 이거 뽕 써야 되겠는데? 너 맞출 수 있어?
롱 레인지라 빡세네. 맞도로 하는 게 나을 수도?
어, 이거 왜 너무 맞히니?
또
그냥 견제만이라도 해주면 좋긴 해.
<laughs> 견제가 안 될걸? 스킵이 절대 못 이겨.
괜찮아, 괜찮아.
오, 무서워.
시그마 반피, 시그마 반피예요.
뭐야, 너 용어 채웠어?
뽕 저한테 왔어요. <laughs>
철 떨궜어요.
아, 끌렸다.
오른쪽 메르시.
<laughs> 진짜 차동이 좋아하는 것 봐. 아우, 진짜 꼴 보기 싫어.
<laughs> 위도 왼쪽에 있어요.
아, 이거 영훈아 방금 이거 시그마 잡을 각이어서 그냥 말도 안 하는데.
위도 왼쪽. 위도 올라갔어요.
예.
뛰어, 포.
호그 오른쪽이에요.
애쉬 정면?
저거 되나?
위도 훅.
보고 있어요.
정샷!
젠야타 반응? 아이고, 아우. 정방.
유도 대피!
위도 딸필이에요. 이거 야타. 나이스. 와, 역시.
나이스.
아이란 번만요.
상대 트레 나왔네요.
트레
위도 빼고. 트레 오른쪽.
호그도 오른쪽. 호그 2층에 있는 것 같아.
예.
그래도.
가요, 가요. 같이 가줘야 돼, 이거.
걸었어요.
트레 저 물었어요.
나 쏠렸다. 아이고. 호그 원인데요.
아, 나 물렸어요.
오케이, 오케이. 호그 응 끊었어요.
나이스. 이거 시그마 볼 수 있나? 아이고, 호그 볼까요?
저 죽어요.
아우, 나 뻥 죽을
호그 볼게요. 호그 볼게요.
그 트레.
이거 뽕 써서라도 일단 해야 돼요.
트레 타요, 트레 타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갑시다.
나이스.
후!
맥크리 살았어요, 맥크리.
아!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요. 자, 우리가 많잖아요. 나이스.
이거 호그 힐 밴 가능하냐, 영원아?
천천히 하고요.
호그 힐 밴 가능해? 좀 앞으로 전진 가서.
안 돼요.
아,
거점 한 명 들어와요.
호그 1벤이요.
호그 힐 밴 넣었다. 들어갔어요, 호그 힐 밴. 호그부터 나이스.
잡아, 잡아, 잡았어. 트레 와요.
트레 왼쪽 방에 있어요.
<clears throat> 트레 왼쪽 방. 와!
오, 쉣.
와!
가만히 있었는데. <laughs> My god. 와, 팟찌다, 이거.
<laughs> 와, 갑자기. 아, 할만했는데 아깝다.
어이구, 아깝다.
아, 진짜 아깝다, 이거.
와.
아, 너무 아깝다. <laughs> 조용히 해. 하지 말라고. 아, 사단이요.
아. <laughs> 와, 근데 진짜 스킵 저분 진짜 잘하신다.
네.
혹시 금화예요? 저분?
뭐 할까, 여기는?
아니요, 저분 플레 다이아일 텐데.
다이아? 다이아 플레?
플레다이아라고요?
네. 여기는 호구 넣어도 좋고요.
말도 안 돼. 진짜 저희끼리 막 저분 티어 뭐냐 막 맞춰보기 했는데 거의 다 금화 마스터라고.
<laughs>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플레다?
이길 수 있어요, 이길 수 있어.
음.
아, 정신 차려야 돼. 한조 나왔어요, 상대. 한조 맥크리.
<laughs> 방풀이다, 방풀.
둠피 나왔어요, 둠피. 야타 불이 나왔네요. 불이 나왔네요. 하. 파이팅.
왼쪽 맥클 있어요.
왼쪽 맥크리 확인이요.
와, 이걸?
맥크리 반피, 맥크리 반피예요.
호타피.
맥크리 반피예요.
여기서 끌리네.
호그야. 왜, 호그님.
아, 까비. 오른쪽에 둔피, 오른쪽 둔피, 오른쪽 둔피, 오른쪽 둔피. 나이스, 나이스.
둠피 1벤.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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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방벽, 곧 깨질 것 같은데.
조금만 버티기면서만, 버티기면서만.
옆으로 돈다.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오른쪽.
와, 나 죽어.
아직 거점 먹고 있어요, 먹고 있어, 거점.
지금 1벤이에요.
낙사 조심.
아이고, 끌렸다.
아나 1벤 봐봐.
나이스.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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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오른쪽에 있는 맥크리 잡아야 돼.
아, 힐 안 되나?
나이스, 대형.
오른쪽 둔피에요.
어고.
와, 나 죽겠. 뒤에 둔피 있어요.
힐 좀, 오른쪽에 위에
나이가,
오른쪽 둔피.
겐지.
나이가, 나이가.
네.
오른쪽 둔피에요, 오른쪽 둔피.
오케이, 오케이.
아, 확인. 우리 시그마 물었다, 시그마 물었다.
아야.
나 뽕 있어.
그래 빠지면 말해주세요.
짤.
이거 나노겐지 가요?
가고, 가고. 네네네.
오케이.
잠시만요.
와, 이거 녹았다.
안 1벤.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뺄게요.
그냥 이거 비비기만 할게요, 이거 계속. 오른쪽에 뭐 소리 나는데?
애쉬 뭐냐, 젠야타 개피인데.
호그 1벤.
맥크리 반피? 맥크리 반피예요.
저 왔어요.
예.
말갈.
석양 왼쪽.
왼쪽에 석양.
아, 야, 이거 끌리네.
아이고. 힐 가능한가?
오케이, 오케이. 아, 리셋해야 돼요, 이제 리셋해야 돼요.
이거 안 돼.
우리 없어, 두 명 없어요.
그래서 55까지 먹었다, 다행히.
아, 나이스, 나이스. 왼쪽에 뭐 소리 나는 것 같은데? 아닌가?
호그 같은 둔핑.
눈빛.
어.
먹은 것 같은데?
1벤 많아요.
발 뛰었다.
그니까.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들었는데.
맥크리 필. 야타 있는데 혼자.
에?
둠피를 잡아야 되는데.
우리 힐러 없다, 우리 힐러 없다.
나이스. 힐러 없어요? 어디가?
간다.
어구. <laughs>
이번에 나노 용검.
아, 오케이, 오케이.
트레 나왔어요, 트레.
저 공 찼어요 이번에. 초월 있을 것 같은데 저기. 초월 뺄.
뚫어.
오른쪽에 맥 있고요.
오케이.
왼쪽 호그.
호그 끌었어요. 호그 끌었어요.
우리 호그 말고.
오, 개피!
아, 너 혼자였네.
나이스.
짤.
나이스.
왼쪽 트레 돌아요.
왼쪽으로 도는 소리 나요?
오른쪽에 맥클 있고 왼쪽에 트레 있어요.
힐 가능한가 우리 겐지? 지금 뽕 가능한가?
갈까? 갈까?
가능한가 원래?
홍겐지고.
힐 밴이야!
왼쪽 트레 돌았어요. 왼쪽 볼이랑 트레 돌았어.
트레 개피.
MP 4요?
트레이서 볼 수 있나? 트레이서 오른.
트레 개피. 트레 완전 개피인데. 반피, 반피.
아, 안 보여. 아.
트레 비빌 거예요, 이제.
짤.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아. 긴장인데 가슴이 두근두근.
<laughs>
아, 긴장인데. 뭐 어쩔 건데, 사동혁.
아, 박정원 대놓고.
어쩔 거냐고.
아, 죽여.
어쩔 거냐고, 차동혁.
응?
아우, 정말.
여기는 뭐가 좋을까요?
일단 이대로 가볼까요?
아, 제대로 안 하시고 계신다고?
네.
안 돼! 아, 손을 교차로 게임하고 있었어? 아, 오케이.
아,
야, 영원아, 저기 저 스킵 저분 제대로 안 하시고 계셨대, 이 전판에.
어허, 쉣.
아, 그. 맞다, 이거.
그 상대의 맥크리가 돌아서 저 죽인다고 하는데 잘해주세요.
<laughs>
잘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네, 자리야 나왔어요, 자리야, 상대. 라자다, 상대.
이걸 라자를.
오케이. 겐지 나왔다, 겐지. 겐지다.
그래서 우리 맥브리가 잡아줄 거예요.
애쉬 나왔어요. 아, 힐 밴? 아, 겐지 힐 밴?
애쉬 2층에서 프리 딜.
오,
겐지 질풍참 그었어요?
겐지 개피.
겐지 one이요?
질풍참 없는데, 까비.
근데 힐 밴, 다 딸피도 없네. 힐 밴 빠지고 들어가요.
에?
아.
루슈.
자리야, 이거 뭐야. 여기, 나 왼쪽 작은 방에 겐지 있는데.
예, 예. 오른쪽 2층에 겐지.
루시우 벽 타는 소리.
나 뽕 있어.
저 죽어요?
확인. 자리야부터 녹일 수 있나?
이게 왜 이렇게 안 맞지?
와, 벌써? 엄청 빠르시다. 우리 동혁 씨 매우 빠르시네요.
그랩이 너무 안 맞는데?
아, 이거 윈디 가실래요, 그냥?
아, 네.
오케이.
제가
뭐야, 이거 상대 라인인가? 상대 라인이구나.
나노 겐지 있을 거예요, 상대 이러면. 저 자요. 일어났고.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노리고. 이기나?
아, 너 궁 썼구나.
자리야, 자리야 필. 루시우.
그냥 겐지만 따면 돼요. 우리
힐러 없어요.
와, 밥 때문에 죽었다. 이거 루시우 겐지 반피인데.
터졌어요.
아이고.
깨비, 깨비. 한 턴 더 있어요. 이번에 집결 키고 들어가죠, 뭐.
아, 네네.
꼭 얘기하지.
아!
집결 키고 들어갑시다.
라인 반.
직결 지금 대박이. 거점 바로 갈게요, 그럼.
겐지한테 물렸어요.
우와, 뭐야, 교통사고.
우후.
아, 교통사고.
<laughs> 까비, 까비.
<laughs>
괜찮아, 괜찮아.
아,
아이고.
아, 아, 아깝.
아, 수고, 수고. 괜찮아, 괜찮아요.
죄송해요. 더 잘했어야 했는데. 아,
아니요, 아니요. 우리 다 잘했어요. 우리 다 잘했어. 괜찮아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다 잘하시네. 아, 잠깐만, 죄송해요. 아우, 진짜. 아, 아깝다. 와, 이거, 그거, 마지막에. 와우. 아우,
오, 잘한다.
아깝다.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요, 괜찮아요.
음.
<laughs>
재혁아 잘 가라. <laughs> 재혁아 잘 가고.
네.
<laughs>
안 돼.
한 번 더 해줘?
네. 원합니다, 영원님.
아니, 너 폰콜도 안 하잖아.